삼청동 길 입구로 지금 들어서고 있습니다. 아, 정말 이 거리가 항상 지나는 길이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아름다운 날은, 아름다운 이 장면은 정말 처음인 것 같습니다. 길에 정말 많은 그 은행나무 잎이 수북히 쌓였습니다. 아, 어디 그 스위스나 캐나다에 있는 그 한 아주 멋진 거리를 좀 보는 것 같습니다. 정말 really fantastic. <laughs> 너무 멋지네. 아, 깊어가는 가을, 겨울의 문턱. 뭐 길거리에 계신 우리 시민분들도 정말 사진 찍고 가던 걸음도 멈추고 사진도 찍고 정말 멋집니다. 그리고 이제 정면에 보이는 쪽 왼쪽에 아, 국무총리 공관이 바로 있습니다. 왼쪽 바로 이 삼거리에서 왼쪽으로 가면 청와대 길이고요. 직진하면은 삼청 터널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. 자, 바로 왼쪽이 국무총리 공관입니다.
두 시에 만납시다. 이렇게 질문했어요.
어허, 이분은 또 왜 여기서 갑자기
신장동 는 오전 두 시
차를 돌리시고 그럴까?
말아야
그리고 여기 왼쪽에 사람들 줄 서 있는 곳은 삼청동 수제비집입니다. 이상하게 다른 식당은 많이 없는데 여기만 사람이 줄 서 있네. 아, 이분이 여기 주차하시려고 아마 수제비 드시러 오셨나.
열만 일, 이 개월 며칠 전 햇살이 좋아서 일어나 뛰쳐나가고 싶은 충동이 듭니다. 그런데 막
자, 삼청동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